네, 안녕하세요. 옆집한의사 으니언니예요. 오늘은 생리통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이 동영상을 보는 여성분들 중에서도 한 달에 한 번씩 생리통으로 죽을 것 같이 힘든 분들 계시죠. 오죽하면은 자궁을 떼버리고 싶다라고 표현하는 분들도 있어요. 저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오죽 통증이 심하면 저렇게 이야기할까 충분히 공감이 가요. 사실 저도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는 생리통이 굉장히 심했거든요. 그래서 생리 당일이 되면은 그냥 전기장판 깔고 엎드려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저 하루가 빨리 지나가기만을 빌고, 진통제 한 알 먹고 조금 이따 통증 생기니까 또 먹고 해서 하루 대여섯 알 먹기도 하고, 밤이 되면 울렁거려가지고 토하기도 하고, 그냥 빨리 하루가 지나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버텼던 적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성분들 중에서 어차피 나는 아기 낳을 계획 없는데 생리통 너무 심하고 그냥 떼버리면 안 되나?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마음으로는 충분히 이해가 가요. 네, 생리통 증상은 사람마다 굉장히 다양해요. 어떤 분들은 아무 일 없이 그냥 평소랑 다름없이 지나가는 반면에 어떤 분들은 가볍게는 아랫배가 쿡쿡 쑤시고 찌르는 듯이 아프고, 심한 분들은 뒤틀린다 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분은 생리 때가 되면은 머리가 같이 아프다는 분도 있고, 골반과 허리가 빠질 듯이 아프다라고 표현하는 분들도 있고, 진짜 심한 분은 생리 때 되면은 식은땀 나고 설사하고 오죽하면 응급실에 실려가는 분도 있고, 또 메스꺼리거나 토하고 싶고 하는 소화기 증상을 동반하는 경우도 있고, 가슴이 붓고 감정 기복이 진짜 심하다라고 표현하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다양한 증상들이 생리 때만 아니라 생리 전 며칠부터 꾸준하게 반복되는 경우에는 우리가 PMS, Premenstrual Syndrome, 생리 전 증후군이라고 불러요. 이런 PMS 자체가 너무 심하고 괴로워서 피임약을 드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 그럼 이렇게 짜증나는 생리통은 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그래서 제가 먼저 과학적인 기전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인터넷에서 굉장히 공감 가는 표현을 찾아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자, 너 같으면은 10년째 한 달마다 납기일 맞춰서 품질을 완벽하게 신상품을 내보내는데 영업사원이 못 나가지고 한 번도 못 팔면은 네 자궁 기분이 어떻겠냐 라고 했는데 <laughs> 처음에는 보고 그냥 웃고 넘어갔는데 생각해보면은 좀 이상해요. 왜 똑같이 생리를 하는데 내 친구는 안 아픈데 나는 아플까요?
내 자궁만 성격이 유난히 더럽고 예민해서 그런 걸까요? 그리고 같은 여성이라 하더라도 예전에는 아팠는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안 아파지기도 하고, 또 예전에는 통증이 없었는데 오히려 잠 못 자고 스트레스 받고 마음 졸이고 하면서 생리통이 생기기도 해요. 그럼 대체 왜 그런 걸까요? 자궁이 진짜 예민해져서 그런 걸까요? 네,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렇습니다. 자궁이 예민해졌거나 아니면 반대로 좀 착해졌거나, 똑같이 생리를 한다고 해도 내 자궁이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유난히 생리 때 맞춰가지고 심술을 부려요. 반면에 내 자궁이 예민하지 않고 스트레스가 없는 상황이라면은 생리 때에도 무난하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원래 생리 때는 자궁에서 수축하는 작용이 일어나요. 우리 생리 때가 되면은 이제 자궁 내막이 원래는 수정란을 맞아가지고 키울 준비를 하느라고 두터워져 있는데, 수정란이 안 들어오면은 이게 더 이상 쓸모가 없어지기 때문에 자궁 내막이 밖으로 무너져 내리는 거, 이게 바로 생리예요. 그래서 원래는 자궁 내막이 무너지느라고 이걸 탈락한 걸 내보내느라고 수축작용이 일어나는데, 이 수축작용이 과도하게 비정상적으로 많이 일어났을 때 우리 생리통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자궁을 과도하게 수축을 시키는 물질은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신경물질인데, 이게 정상에 비해서 농도가 많이 높아지거나 했을 때 유난히 생리통이 심하게 일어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원래는 자궁이 정상적으로 수축을 해서 내보내야 되는데 프로스타글란딘의 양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져 있거나 하는 경우에는 자궁이 막 경련을 한다든지 과도한 수축이 일어나가지고 우리 배가 쥐어짜듯이 아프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약국에서 사먹는 생리 때 진통제들은 프로스타글란딘을 만드는 효소의 활동을 억제해서 생리통을 완화하는 기전을 갖고 있어요. 네, 앞서서 이야기한 거는 원발성 생리통이 생기는 이유예요. 보통 원발성 생리통은 보통 길어야지 3일, 일반적으로는 하루 이틀 만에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생리통이 점점 심해질 뿐만 아니라 생리양이 갑자기 많아진다거나 아니면 평소에도 질출혈이 있다거나 생리 시작 전에만 아픈 게 아니라 생리가 끝날 때까지 계속 통증이 지속된다면은 반드시 난소나 자궁에 대한 초음파 등의 정밀 검사를 받아봐야 돼요. 왜냐하면은 생리통이 실제로 낭종이나 근종, 염증 등의 원인 질환에 의해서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원인 질환에 의해서 생기는 생리통을 속발성 생리통이라 하고, 원인 질환이 없이 생기는 생리통을 원발성 생리통이라고 그래요.
그럼 이렇게 지긋지긋한 생리통 어떻게 치료하는 게 좋을까요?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하는 걸까요? 인터넷에 보면은 생리통 완화법을 쳐보면 카더라 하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아요. 생리대 바꾸니까 없어졌다, 생리컵 쓰니까 없어졌다, 인스턴트 음식 끊었더니 없어졌다, 살 뺐더니 없어졌다, 오히려 살 쪘더니 없어졌다, 커피를 끊었더니 좋아졌다, 운동을 하니까 좋아졌다. 물론 다 맞는 말이고 다 도움이 될 수는 있어요. 근데 특정한 방법이 어떤 사람한테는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 또 오히려 어떤 사람한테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운동을 열심히 했더니 생리통이 없어졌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오히려 필라테스 강사를 하는데도 생리통을 달고 사는 분도 있어요. 그럼 그분은 운동을 안 해서 생리통이 있는 걸까요? 사람마다 생리통의 원인이 다를 수가 있어요. 생리 때 유난히 자궁이 예민해져서 짜증을 부리는 건 맞는데 이 예민하고 짜증을 부리는 원인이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짜증내는 원인을 찾아가지고 잘 달래주고 해결해줘야지 생리통은 없어져요. 이건 이야기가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까 다음번에 생리통의 일반적인 완화 방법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